안녕하세요. 소윤섭의 팟캐스트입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의 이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도자와 정치인도 사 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속박을 무시 못하고 두려워하는 상황을 국가위신의 차원에서는 잘못 표현되었고 창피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왕이면 지도자와 정치인을 좋게 평가하는 글이 되어야만 도와줄 수도 있고 세상 사람들에게도 보기가 좋지 않겠느냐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사회의 지도자와 정치인을 수준 이하로 알려놓게 된다면 무슨 좋은 상황이 있겠느냐고 말할 수 있지요. 한국 사회뿐만 아니라 세상 사회가 사 차원 생활이 사회적으로 일탈하는 환경에서는 배수진을 쳐도 모자라는 상황이지요. 사 차원 생활의 일탈로 국가와 국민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세상 어디서든지 폐쇄적이든 개방적이든 사 차원 생활을 바라보는 지도자와 정치인은 사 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속박을 무시 못하고 두려워하는 상황은 일반적이지요. 다만 지구촌에서 영 점 일 퍼센트라는 선발주자의 지도자와 정치인의 기반이 사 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속박을 무시 못하고 두려워하는 것조차도 바로잡는 환경입니다. 사 차원 생활의 일탈로 인하여 국가와 국민이 무너지는 상황에서도 자국 사회를 좋게 보이도록 꾸며놓고 싶어하고 제일 낫다는 국수주의에 빠지게 된다면 사 차원 생활을 바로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조차도 놓치는 것을 반복하고 생색내는 사람들로 가득 차게 되지요. 사 차원 생활을 거부하고 견뎌내는 사람들의 노력과 땀을 이용하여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차지하는 것으로 모두 소진하게 됩니다. 자국 사회를 운영하거나 사회 질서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물론 힘이 필요한 것이지요. 하지만 사 차원 생활은 절대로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지구촌의 모든 세상 사회가 힘을 가지고 있고 심지어는 넘치더라도 선발주자는 오직 영 점 일 퍼센트라는 상황으로 증명할 수 있지요. 사 차원 생활은 솔선수범과 청렴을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실천이 모든 것입니다. 힘도 중요하지만 그 힘을 사용하는 솔선수범과 청렴이 담보되지 못한다면 아무런 소용도 없다는 것이지요. 사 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로 무너진 세상 사회를 가정하더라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윤섭의 팟캐스트와 같은 사람들이 사 차원 생활을 있는 그대로 알려놓으면 힘을 가진 지도자와 정치인은 솔선수범과 청렴을 가지고 바로잡아야 하는 것이지요. 사 차원 생활을 있는 그대로 공개하는 상황에서도 이십오 년째 사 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들에게 피해를 당하고 있다면 솔선수범과 청렴은 미약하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사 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들은 아직도 책임을 전혀 모르고 있다는 것이지요. 오직 소윤섭의 팟캐스트뿐만 아니라 사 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 그리고 반칙을 싫어하는 모든 사람들은 아직도 피해를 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가기관이라도 나서서 옳은 정보를 제공해야만 하는데도 사차원 생활을 거부하는 한국민의 피해가 여전하였다면 이 또한 부족하다는 것으로 입증하게 되지요. 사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 그리고 반칙을 사용하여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차지하는 상황은 얼마든지 보여지는 모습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차원 생활의 법이 없어서 직접적인 처벌은 하지 못하더라도 사차원 생활의 욕심과 탐욕이 행해지는 상황의 정보는 수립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옳은 정보조차도 구축하지 못하였다면 국가기관의 사차원 생활의 솔선수범과 청렴은 잘못되어 있다는 것이지요. 아무튼 사차원 생활은 세상 어디서든지 소윤섭의 팟캐스트처럼 공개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우리처럼 암묵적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어린아이들도 사차원 생활은 암묵적으로 살아가는 것을 소윤섭의 팟캐스트가 왜 공개하면서 사회적인 혼란을 야기할 수도 있다는 것을 모르냐고 말하기도 하지요. 그렇다면 사차원 생활이 폐쇄적이었던 한국 사회를 개방적으로 바꿔놓은 상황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국 사회가 폐쇄적이었다가 개방적으로 변하였다는 것은 인정하십니까? 폐쇄적인 환경에서는 사차원 생활에 쓰러졌던 구십구 퍼센트의 모든 사차원 생활자는 제각각 따로따로의 집단 속에서 구성원으로 있었거나 얽히고 설키어 있으면서도 사차원 생활을 사회적이든 내부적이든 함부로 사용할 수 없었다면 개방적인 환경으로 변한 오늘날의 상황에서는 사회적이든 내부적이든 사차원 생활을 함부로 사용하고 있다는 모습에서도 암묵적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어린아이들은 청소년과 청년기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십일 세기로 들어선 한국 사회는 어린아이들의 세대들은 이제는 청소년과 청년기에 자리 잡고 있고 그 당시의 청소년과 청년기의 세대들은 중년층에 진입하고 있지만 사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 그리고 반칙은 여전히 피해를 입으면서 살아가지요. 당신들은 암묵적인 환경 속에서 어련히 알아서 막아줄 수 있는 상황을 왜 들춰내서 공개하느냐고 말하고 싶으십니까? 이상으로 소윤섭의 팟캐스트 이 부를 마치고 삼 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